삼랑진 양수발전소 드라이버 코스입니다. 어우, 멋집니다. 말 좀 해보세요. 너무 다 되고 있습니다. 오, 이거 멋집니다.
꽃이 졌다.
아, 이거 멋집니다. 활짝 피고 있는 걸 보고 졌다 샀고, 왜 사람들이 전부 그런 부정적인 말만 자꾸 앞세우십니까?
새싹이 났어요.
그러면 셰업이 그런 똑똑한 차지만은 이게 좋은 것만 보세요.
새싹이 났어요.
좋은 게. <laughs> 무슨 말인지 하세요. 다 이게 재밌다. 나중에 들어보면 옳은 말이든 그런 말이든 듣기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저 위에 보이죠? 저 위에 저거 하얀 거, 저 위에 산 너머 천태가 있습니다. 저기 양수발전소, 저 산 꼭대기는 물, 밑 아래는 안태호, 저기 중간에 발전소, 저 산속에 발전소가 들어있어요. 이게 삼랑진 양수발전소고, 에... 요즘은 차가 많지만 옛날에는 차가 별로 없었어. 여기 러브 모텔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러브 모텔, 호텔, 러브 호텔. 여의정사 가봤습니까? 여의정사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요 산 넘어가면은 이제 천태산, 천태사, 운동, 물금, 양산 쭉 나옵니다. 이 오른쪽 직진하면은 좌측편에는 에, 안태호, 천태호, 양수발전소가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지금부터 잘 보세요.
좋아요. 안 좋아요.
이게 안 좋으면 뭐가 좋단 말이고. 오늘 절정입니다. 벚꽃 보세요. 어이구, 너무 좋습니다. 아, 화면으로 보니까 진짜 좋네요. 에, 싸게, 싸게 투고 안 좋, 안 좋다 하는 사람 옆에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런 사람들하고 사업하면 사업 안 됩니다. 특히 다단계는 부정적으로 하면 <laughs> 사업 안 됩니다. 긍정적으로 해도 될까 말까 하는데, 나도 부정, 부정을 많이 내세웁니다만은 세상살이는 다 긍정으로 일해야 됩니다. 긍정. 어이구, 너무 좋습니다. 이야, 죽입니다. 말 좀 해보세요. 자고 있다. 좋은 미술사인이 이거 보여주러 왔는데 자고 있으면 어쩝니까?
예.
아무리 잠이 와도,
추억으로, 추억으로 가는 당신.
아무리 잠이 와도 이 장면에서 자고 있다 그런 게 말이 됩니까?
목련꽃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약을 상실했네요.
아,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두 사람이 아주 이해가 안 갑니다. 내가 이 드라이버 요즘 가치를 별로 못 느끼겠다.
우리 오늘 정세만 하고요. 그 칠사를 한 배달로 도리스 했다고 하니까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 환호를 해야지.
이해 좀 해주세요.
부전소리 이야기하고 싹 떴다고 자고 있고 이러면은 내가 기분이 좋겠어요.
합니다. 손 좀 가려보세요.
막 사진 찍고 있는데 돌아보니까 조용해서 보니까 꾸벅꾸벅 졸고 있.
아, 그랬어요. 어, 있나, 아이고.
아이고 참 진짜 짜증나는 게 이런 게 짜증 난다 이 말이야. 내가 뭐 성지 짜증 나는데 안 한다 그럴 수가 있나. <laughs> 아, 안태호 왔습니다. 내려보세요.
예, 예.
안태호 내려보세요.
내려보입시다.
아,
우리 한번 조금만 바람만 쉬어보입시다.
아, 말 좀 해보세요. 신나게.
맞지? 야, 야.
아이고 차들이 많이 왔군요.
저 백신 만져주세요.
여기 서보세요. 사진 좀 찍어줄게. 빨리빨리 서봐.
자신이 없네요.
아니 여기 서. 호수 앞에, 안태호 앞에 서.
안, 안, 뭐.
허리 펴고 당당하게.
아, 내가 다리가.
자, 당당하게 허리 펴고.
자, 이리 어딨어, 이리 어딨어. 손 잡아라, 손 잡아라. 가까이 안 오나? 더, 더, 더. 다음 대치를 마지막으로.
자, 자, 말 한마디 해보세요.
우리 나올 때 봐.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른 말 좋은 말 없나?
자, 있어요. 성공합시다.
성공합시다 말고 다른 말.
우리는 가족입니다.
다른 말.
예, 사랑해요.
다른 말 없어? 할 말.
좋은 말, 좋은 말.
어, 그걸로 됐어. 뭐 말할 말, 말할 말 없으면 되었고.
예, 그러다 하면. 예, 예.
여기 한번 보세요. 찍어보세요.
멋집니다.
오, 좋아요.
아, 오늘 어디서 인터뷰 왔어요? 일일, 일일 인터뷰.
그림 같은 옛날 저기 저 요양원은 옛날에부터 저기 실패해 가지고 시금이 돼 있었는데 세면마 요양원 시대에서 요양원이 인수해 가지고 눈에 안 보이나?
어디서 왔습니까? 네. 지금도 그렇습니까? 잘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습니다.
목소리 좋네.
저기도 벚꽃이 참 좋아요.
네. 원래 병어는 바다가 보이면 안 됩니다. 병어는 산만 보여야 됩니다. 바다 보이면 안 된답니다.
안 좋은 그런 것만 자꾸 밝히지 말고.
안 된답니다.
뭐, 이 좋은데 괜히 들었었는데 뭐가 안 된단 말이고.
너무 멋지다. 와, 저기 어디고? 저 파란 건 뭐예요? 파란지, 파란지.
몰라요, 몰라요. 말도 하기 싫다고 뭐.